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미드웨스트 대학교 두뇌 상담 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할렐루야. 자, 우리 홍 박사님과 함께 인간수업 뇌의 선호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의 뇌 여덟 개 영역으로 이 선호도를 나눠서 방송을 들으시면서 아, 이 부분은 우리 자녀가 조금 약한 것 같다, 좀 또 채워주면 좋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유익함을 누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박사님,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협응력에 대한, 그래서 협응력 중에 집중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보는 집중력, 듣는 집중력, 읽는 집중력까지 저희가 했고요.
네. 읽는 집중력. 네네.
오늘은 이제 말하는 거 쓰는 집중력이 좀 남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우리가 그 많은 엄마들이 이제 아, 우리 애가 그래서 그랬군요. 이렇게 원인을 이제 알게 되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말하는 집중력이라고 하는 거에서 예를 들어서 말하는 집중력이 없는 애들의 사례를 들어보면 그걸 보고 우리가 말해요.
요.
생각이잖아요. 생각 없이 말만 하는 아이들을 입만 살았다 그러잖아요.
말하는. 아니 박사님, 그러면 지금 집중력, 협응력을 기르는 것 중에 집중력을 우리가 중요한데, 집중력인 여러 집중력이 있고 오늘 이 말하는 집중력, 먼저는 이런 질문도 생겼어요.
네.
아니 말하는데도 집중력이 필요한가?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나에게 원하는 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제삼자가 나한테 원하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어떤 의도로 말을 해야 되는지 정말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정답을 줄 수가 없거든요.
어. 어.
한 예를 들면 면접 봤던 기억나나요?
와, 예. 야, 이게 정말 그대로 연결이 되네요.
네.
면접이야말로 집중해서 말을 해야 되네요.
그렇죠. 면접을 볼 때는 자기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내가 원하는 말을 해야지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해서는 이거는 면접에서 통과될 수가 없잖아요.
면접자가 원하는 그 답변을 해줘야 되네.
원하는 말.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긴장을 많이 하죠.
어.
이 긴장, 집중. 그죠? 이렇게 집중을 해서 상대가 원하는 말이 무엇, 어떤 말을 원하는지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보통 우리는 이 말 그러면은 뭘 생각하냐면 그냥 보통 대화, 그냥 수다.
어.
자, 이런 것들은 편안하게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해도 의사 전달만 하면 돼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학문적으로 접근을 되면, 학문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내가 글을 읽은 것 혹은 눈으로 본 것 혹은 들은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제삼자의 질문에 답할 수 있는 힘, 바로 이거죠.
어. 아. 이것은 여러분, 저도 말하는 집중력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인데 여러분 들으시면 아실 건데 이 방송 진행도 똑같아요, 박사님.
네, 맞죠.
이게 그 순간에 어떤 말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를 여러분은 이제 그냥 제가 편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저도 생각보다 은근 이게 능력이 안 되는데 이게 능력을 발휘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박사님.
네. 아유, 네. 그래서 그게 꾸준히 훈련을 하니까 늘었잖아요.
그렇죠. 좀 그런 것도 있죠.
이렇게 늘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보통 대화할 때는 뭐냐면 눈으로 본 것을 물어볼 때 혹은 들은 것을 물어볼 때, 읽은 내용을 물어볼 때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제삼자가 질문할 수 있는 포인트를 대답할 수 있는 힘, 요게 말하는 사고력, 말하는 집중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음. 아, 그러면 이 말하는 집중력을, 자, 우리 사랑하는 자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참 이건 우리가 사회생활이나 여러 가지 공동체 생활 때 참 매우 필요한 그런 집중력인데 어떻게 해야 좀 발전을 시킬 수가 있을까요?
네. 어, 그래서 우리나라 아이들의 단점은 뭐냐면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요.
어.
음, 미국처럼 수많은 이렇게 토론 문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 그 세 살짜리 엄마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의 우스갯소리를 물어봤더니 입 닥쳐, 뚜꾸쳐, 시끄러워 이 말 제일 많이 쓴다고 그래요.
어. 아, 예. 아, 예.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또 그쵸?
어?
어, 시끄러워.
자, 이렇게 우리나라 아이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려면 어른한테 이렇게 자기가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을 버릇없는 세대로 여겼던 시대가 있어서 우리는 말하는 거에 상당히 취약합니다.
예. 어. 음.
그리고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말할 수 있는 기회보다는 잘 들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 내면에 많이 쌓고 특히 사춘기 때 자기 표현을 많이 못하면 스트레스로 있고 그게 크게 폭발하는 애들이 참 많거든요.
예. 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어떤 사춘기 때 사고 친 애들은 얌전한 애게 친다, 활발한 애가 사고를 친다. 어떤 애라고 주로 많이 들어요?
활발하네.
활발한 애가 사고를 많이 칠까요? 사춘기 때 욱하는 애들이 활발한 애일까요?
어.
아니면 꿍하고 있는 애일까요?
좀 얌전해 가지고 그게 폭발을 한번 하는.
그렇죠. 그 얌전하게 보이지만 걔는 얌전한 게 아니에요. 말이 없는 거죠.
아.
말이 없으니까 속에서는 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안 되니까 나중에 한 번에, 그리고 언어가 잘 안 되는 애들은 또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
어. 음.
자, 이렇게 말하는 사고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발음이 좋냐 안 좋냐 이런 기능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한글을 빨리 알고 모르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본 것, 들은 것, 읽은 내용을 그냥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제삼자의 질문에 답할 수 있는 능력.
어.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언어 사고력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혹은 독해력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이것을 대부분 올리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어려서부터 집안에서 아이들과 끊임없는 대화예요.
아.
자, 끊임없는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는 보통 아이에게 내 생각을 주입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어.
아이에게 넌 이렇게 돼야 돼, 이래야 돼 이렇게 계속해서 주입하고 여기 가면 이렇고 저렇고 주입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이가 자기가 이게 대화가 아니죠. 일방적 지시잖아요.
음.
그래서 어린아이면 어린아이의 눈높이를 맞추라고 하는 우리가 이론적은 잘 알아요. 근데 실제 아이하고 대화하다 보면 계속 가르쳐요.
예.
엄마들이 옆에 있어 보면 끊임없이 가르치거든요.
어.
그게 아니라 어려서부터 아이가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자주 줘야 된다는 거죠.
어.
지금요, 박사님, 박사님의 이 요청에 저희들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부모가 가르쳐 줄 게 아니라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자기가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기가 생각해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왜 내가 공부해야 되지?
음.
왜 내가 살아야 되지? 왜 내가 어? 예수를 믿어야 되나? 이런 모든 생각을 자기가 자기 안에서 하다 보면 정체성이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갖다 집어넣어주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알아요.
어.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다물죠.
어.
그래서 소통이 안 되죠. 그래서 아예 청소년이 돼버리면 부모와 단절되는 아이들이 되게 많고, 그래서 저요 아빠하고 말하면 안 통해요.
예.
그래서 아예 단절.
어.
그 안 통한다는 건 뭡니까? 일방적이었다는 거예요. 한번 우리 애가 안 통한다 그러면 제가요 사춘기라서 그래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애가 저하고 안 통한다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일방적이었었구나.
음. 어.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지시, 아이의 입장에서는 잔소리였었구나. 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그렇다면은 아이 이야기를 다 들어주면 아이가 집에 오자마자 책가방 집어던지고 아빠 아빠 엄마만 할 얘기 있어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돼야죠.
하, 지금 말하는 집중력을 기르는 방법은 그만큼 부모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더 말하게 하는.
그러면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기능적인 것도 중요하잖아요.
어. 예.
정확한 의사 전달 위해서.
음.
그러니까 기능적인 거 빼고 지금 우리가 말하는 건 사고력이잖아요. 그랬을 때는 일단 부모가 아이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는, 그래서 자기 이야기를 이렇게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아이는 선생님이 됐든 누가 됐든 내 속에 있는 말을 잘 이야기를 꺼내서 소통이 잘 되죠.
예.
그러니까 상처받는 일이 훨씬 덜하겠죠.
음.
왜냐하면 친구한테도 나 네가 이래서 마음 아파.
어.
내가 이랬어. 그럼 아, 어 그렇구나. 내가 몰랐어. 이렇게 서로 소통이 돼야 되는데 집에서부터 계속 지시를 한 애들은 친구가 나한테 혹시 실수로 마음 아프게 했어도 말을 못하고 꽁하고 있잖아요.
예.
너 두고 보자. 이렇게 꽁하게.
어.
자, 이렇게 되는 사례가 있는데 어려서부터 가정에서 늘 아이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래서 어머니가 저는 이제 일기를 써보라 그래요.
어.
하루 종일 아이하고 나하고 누가 더 어떤 말을 하는지 써보면 누가 더 말을 많이 했냐.
음.
그러면 내가 구십오 퍼센트가 아이가 오 퍼센트죠.
어.
자, 이거는 안 되죠.
어.
그러면 최소한 오 대 오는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오늘부터 언어 일기를 써보라는 거예요.
언어 일기요?
일기.
어.
그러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자, 우리들이 이제 전화를 해요. 삼십 분 전화했어요.
예.
그럼 시간을 재보니까 내가 말할 때 찍고 우리 피디님 말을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내가 이십오 분 말했어.
어.
그럼 내가 말을 많이 한 거잖아요.
예.
그럼 이거 말을 못 했잖아요.
예.
그럼 계속 우리 둘이가 이런 관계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쪽은 계속해서 들어주는 사람 입장이 되니까 어, 이 사람 참 좋아.
그렇죠.
내 말 잘 들어줘. 이러지만 사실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짜증나는 거죠. 나도 말하고 싶은데.
아.
그래서 아이가 엄마하고 대화할 때, 그래서 어머님들이 대화를 끌어갈 때 어, 어떤 아빠가 이제 이 강의를 들었어요. 이 소통의, 이게 이제 소통의 한 방법 중에서 언어 소통의 방법을 듣고 나서 나는 우리 애하고 얘기가 잘 통하는데, 이제 육 학년 아빠가 그리고 집에 가자마자 그래 내가 대화 잘 된 아빠야.
음. 음.
그러고 야 아들아 이리 와봐 앉아. 딱 앉았는데 갑자기 할 말이 없고 머리가 하얘지더래요.
어.
그 할 말이 있는 게 저녁 먹었냐? 이게 처음 물어보고 <laughs> 뭐 먹었니? 숙제했니? 안 했대. 그럼 들어가서 숙제해라. 이 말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어.
자기는 무슨 말인가 엄청 한 것 같은데 막상 대화를 해야지라고 가보니까 할 말이 없더래요.
어.
이게 보통 사람들이 생각이 내가 아이하고요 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잔소리 싹 빼고 나면 과연 무슨 소리를 한 게 있나 한번 보라는 거예요.
음.
잔소리를 다 빼고 나면 아이하고 뭔 얘기를 했는지 한번 보라는 거예요.
야.
그런데 어떻게 아이가 말을 잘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 자녀가 말을 잘하면 좋겠는데 그 상대방이 원하는 그 마음, 상대방이 원하는 그런 대답, 정말 집중하면서 한다는 게 우리 어른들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보세요. 우리 아이가 어디 가서 당당하게 말하고 싶어 말하는 아이가 정말 바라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엄마한테 대-, 그렇게 말하면 너 어디서 꼬박꼬박 말대꾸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
다른 데서는 당당하게 말을 바-, 하길 바라면서 엄마나 아빠한테 말하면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이가 그렇게 다 말할 수 있는 분위기와 환경을 만들어줘야 말을 하죠. 근데 집에서는 그럼 안 돼. 어디서 함부로 말대꾸야 해놓고 딴 데 가서 너 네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라. 이게 안 맞잖아요.
음.
<laughs> 네, 쉽지 않죠.
하, 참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말하는 집중력. 자, 오늘 누군지 모르지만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 말하는 집중력을 꼭 길러주시기 바라고요.
네.
이 쓰는 집중력 어떻게 쓰는 거예요?
뭐, 네. 어, 쓰는 집중력은 뭐 간단하게 똑같아요.
음.
어, 내가 읽거나 보거나 들은 내용을 어, 요약해서, 요약해서 글로 쓰거나 혹은 제삼자의 질문에 글로 답하거나.
그렇죠.
자, 그럼 아까 말하는 사고력이 우리가 쉽게 해서 면접이었다면 이거는 논술이죠.
예. 그렇죠.
글로 쓰는 건 논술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쓰고 싶은 것도 있지만 제삼자가 원하는 거에 쓰는 게 있는데 어려서부터는 제일 먼저 내 생각을 쓰는 게 먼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잘하는 아이들은 논술을 잘할 것이고 글쓰기, 사고력이 하고 그다음에 문해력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음. 예.
그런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꾸준히 노력해야 되는데 요즘에 아이들에게 가장 제가 볼 때, 교육학적으로 제가 볼 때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게 뭐냐면 일기가 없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일기요.
네.
아.
네, 우리가 이제 언젠가 왜 일기 쓰기 한번 했던 거에 기억나죠? 일기 쓰기의 중요성.
그렇죠.
일기는 매일같이 일기를 쓰는 건데 일기를 쓸 때는 글을 쓰잖아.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예.
글을 쓰는데 어떻게 쓰라? 정성껏.
음.
정성껏 쓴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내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옛날 연애 편지 쓰면 정성껏 썼어요? 갈겼어요.
정성껏 써야죠.
정성껏. 거기다 뭐 붙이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또 문맥이 맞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써보고 써야 돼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아주 정성껏 쓰는데 그 안에 마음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일기는 그날에 있었던 일 중에서 반성해야 할 일을 쓰는 거니까 정성껏 쓰거든요. 그건 내 마음을 쓰는 거예요.
음.
정성껏. 요 단계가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읽은 내용을, 책 읽은 내용을 쓰는 거를 독서 감상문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읽은 내용과 내 생각을 합쳐서 쓸 수 있는 글, 이게 감상문이에요.
아.
독서 요약은 내 생각 빼고 읽은 책 내용만 쓰는 것. 예, 줄거리만 쓰는 독서 요약이고, 독서 감상문은 책 앞에 쓰고 주-, 중간 베끼고 끝에 베끼고 제일 뒤에다 나도 이순신 장군처럼 훌륭한 사람 되겠다 끝, 이게 아니라 <laughs> 이걸 읽고 나서 종합적으로 내 생각, 내가 느끼고 깨달은 거를 쓰는 거잖아요.
줄거리만 쓰는 거고. 예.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뇌 그래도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단계가. 그래서 이것을 잘 쓰게 하려면 어려서부터 첫째, 글씨를 반듯하게 쓰게 한다. 즉 정성을 넣는다.
아.
두 번째는 꾸준히 말할 때 가정에서 분위기를 잡아주듯이 매일 정성껏 일기를 쓰게 하거나 그날에 있었던 일에서 행복한 일을 써보게 하거나 감사한 일을 써보거나 이렇게 매일같이 정성적으로 무엇인가를 쓰는 훈련을 한 아이들이 다 잘하는 거예요.
음. 어. 저는 또 그런 글을 쓰게 하는, 그 가지 않은 분위기도 엄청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성경도 낭송도 잘하고 이런 읽는 것도 많이 읽어요. 근데 쓰는 것은 되게 취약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읽는 것보다 쓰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어렵죠. 그 어려운 거 아이들 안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많이 써라 하면 실패하니까 한 줄만, 오늘 감사한 일 한 줄만, 오늘 가장 네가 반성해야 할 일 한 가지만, 이렇게 한 줄만 쓰되 어떻게 정성껏.
어.
제가 그렇게 지도해요.
어.
한 장을 써라 그러면 글 쓰기 싫어하는 애가 한 장을 써야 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갈겨 쓰죠.
그렇죠.
즉 마음이 안 들어가 있어요.
어.
이렇게는 일 년을 써도 변화가 없어요.
어.
근데 한 줄씩 정성껏 쓰기 시작하면 어느 날 그 정성껏 쓴 한 줄이 두 줄이 되고 세 줄이 되고 반 장이 되고 한 장이 돼요.
아, 오늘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그래도 중요한 포인트는 정성껏이란 포인트가 오늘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와 닿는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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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오늘 박사님 협응력 중에 말하는 집중력, 쓰는 집중력 한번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어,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잘 쓰게 하려면 우리가 보통 학원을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음.
먼저 가정에서 이런 기본 생활 습관이 잘 정리된 아이들이 나중에 컸을 때 당당하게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쓸 수 있는 아이가 됩니다.
어.
오늘부터 가정 환경을 조금만 바꿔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인간수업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 했고요. 이 아침에 하나님은 이 내용을 우리들을 듣게 하셨습니다. 왜 듣게 하셨을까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팔 대 뇌 영역, 지금 선호도, 어, 특별히 이런 이런 부분에 아, 우리 자녀가 좀 미흡한 것 같다면 우리 박사님이 좀 솔루션 주셨잖아요. 협응력을 잘하게 하는 법, 특별히 아, 말하는 집중력, 쓰는 집중력 오늘 더 이렇게 증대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인간수업 지금까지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 했고요. 여러분의 링크 신청 공유할 수 있습니다. 샵 일공육구 번 오십 원의 유료 문자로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홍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Good.